오늘의 하이라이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12월 13일 금요일 오늘의 뉴스 이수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2차 탄핵 표결이 하루를 앞두고 있습니다. 13일 열린 국회 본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두 번째 탄핵소추안이 보고됐습니다. 두 번째 탄핵소추안은 각종 비위 의혹이 포함된 1차 탄핵안과 달리 계엄 관련 내용으로만 구성됐습니다. 탄핵안 보고 24시간 이후 72시간 이내에 표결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회는 이번 윤 대통령 탄핵소추안 표결을 당초 계획보다 1시간 앞당겨 내일인 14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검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가 여인형 국군 방첩사령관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비상계엄 수사 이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이어 두 번째 신병 확보입니다. 여 사령관은 비상계엄 당시 김 전 국방부 장관의 지휘를 받아 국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방첩사 요원들을 보내고 여야 대표 등 주요 국회의원을 체포하라고 지휘한 혐의를 받습니다. 또한 조지호 경찰청장 측에 따르면 여사령관이 비상계엄 선포 직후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위증교사 혐의 무죄를 선고한 김동연 부장판사를 포함해 15명에 대한 위치 추적을 요구했다는 혐의도 받습니다. 여사령관은 13일 오후 6시 입장문을 통해 장관의 명을 받고 심각하게 고민하였으나 군인으로서 지휘관으로서의 명령을 따랐다고 말하며 구속심사를 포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비상계엄으로 휘청였던 국내 증시가 4일 연속 상승세를 보이며 하락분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기관이 홀로 1,300억 원 순매수에 나서며 0.5% 오른 2,594.46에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은 개인과 기관, 외국인이 모두 336억 원 순매수하며 1.52% 오른 693.73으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모두 나흘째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432원으로 출발해 1,433원을 기록했습니다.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징역 2년에 의원직 상실형을 확정받았습니다. 조 대표는 자녀 입시 비리와 청와대 민정수석 시절 특별감찰반 감찰을 중단시킨 등의 혐의로 기소된 바 있습니다. 다만 사모펀드 관련 혐의는 대부분 무죄로 결론났습니다. 대법원은 어제인 12일 조 대표에게 징역 2년과 600만 원의 추징 명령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실형이 확정됨에 따라 조 대표는 2년간 수감 생활을 하고 의원직과 향후 5년간 피선거권이 박탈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